뭐 문장 분석을 다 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오케이? 해석만 정확하게 해줄게요. 정확하게 해석을 해드릴 거니까 본인들이 해석한 거랑 비교. 내가 해석한 거랑 이렇게 다르네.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As you know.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만 볼게요. As you know, mosquitoes sometimes spread a disease called malaria. 자, 당신도 아는 것처럼. 여기서 as는 뭐뭐처럼이란 뜻입니다. 당신도 알고 있는 것처럼 모기는 말라리아라고 불리워지는, 말라리아라 불리워지는 질병을 퍼뜨립니다. 별로 안 어렵죠? 여기까지는. 그죠? 그리고 이런 게 있다. 이건 그냥 잘난 척 하려고 하는 말이야. 한국어는 복, 명사, 명사를 복수형으로 쓰는 것보다 단수형으로 쓰는 게 더 예뻐요. 이게 이해가 더 빨라져. 생각해봐. 모기들은 굳이 모기들, 모기들이 아니라 모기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해가 더 잘 돼요. 한국어의 특성은 그래요. 복수형보다 단수형으로 쓰는 게 조금 더 매끄럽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원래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좀 더 갈게요. There was a time people thought this disease might be carried by small insects that crawled into their beds and bit them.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 요 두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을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아. 그러니 이렇게 합시다. 요 두 번째 문장 우리 통째로 암기를 할까요? 아예? 통째로 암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정도 문장은. 그죠? 어, 해석하는 요령 또 한 가지. 해석하는 요령 또 한 가지는 내가 저번에 이렇게 말했던 거 기억나요? 대괄호가 있으면 중괄호가 나오고 소괄호 이렇게 나왔다고 쳤을 때, 이렇게 나왔을 때 뭐부터 닫아야 돼? 소괄호부터 닫아야 되는 거죠. 소괄호를 닫고 중괄호를 닫고 대괄호를 닫는 거잖아. 그런데 내가 이런 말 했습니다. 괄호를 열어주는 녀석이 뭐다? 접속사가 열어주는 것이고요. 접속사가 열어주고 그런 다음에 동사가 문을 닫는 거죠. 그 동사의 왼쪽엔 주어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럼 이 덩어리 덩어리를 얼마나 잘 지을 거냐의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There was a time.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이런 뉘앙스를 되게 잘 읽어야 돼요. Was a time이죠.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이렇게요. 특히나 이게 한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석할 때 좀 어려워하거나 그냥 아무렇지 않게 쑥쑥 넘겨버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영어는 시제를 굉장히 강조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there was a time 이런 부분들을 눈여겨봐야 된다는, 그럴 때가 있었어, 옛날에. 지금은 아니야 이런 말이죠. 지금은 아니야 이런 뜻입니다. 예전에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thought, 사람들이 생각했었죠. This disease, 아, this disease might be carried by small insect that crawled into their beds and bit them. 됐죠? 자, 작은 거부터 하면 더 편해요. 해석할 때 작은 것부터 커져가면 더 편하다고요. 무슨 말이냐면 작은 것부터 가장 작은 절이 어디야? 여기야.
오케이? 여기가 제일 작아요. 그러면 and가 나오니까 그들의 침대로 기어 들어가서 그들의 침대로 기어 들어가서 땀, 그들을 물, 오케이? 무는, 무는 이라고 하면 되겠죠. 형용사니까 무는 작은 곤충에 의해서 이 질병이 might be carried, 옮겨질 수 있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조금 더 한국어스럽게, 더 한국어스럽게 표현을 해주자면 이렇게 됩니다. 순서를 잘 봐봐. 사람들이, 오케이? 사람들이 그들의 침대로 기어 들어와서 그들을 물 작은 곤충에 의해서 이 질병이 옮겨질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좀 더 갈게요. So, 그래서 people put the legs of their beds in bowls of water to drown the small insect. 요거 고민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던데 이 to부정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to부정사. 준동사가 나오면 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이런 고민이 들잖아. 그러면 그냥 생각해봐. 우리 문법적 지식을 조금만 이용해 볼까요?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종류가 딱 세 가지죠. 어떻게 해요? 명사, 형용사, 부사요. 오케이? 명사는 주목보, 명사 수식 형용사, 나머지는 부사. 됐습니까? 만약에 명사야, 뭐뭐 하는 것. 형용사야, 뭐뭐 하는. 나머지는 뭐뭐 하기 위해서. 어, 아닌데. 난 중학교 때 배웠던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목적, 원인, 이유, 판단의 근거, 조건, 결과 뭐 이런 거 있었는데 됐어요. 그딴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세요. 그게 더 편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중학교 때처럼 막 용법 막 때려, 때려잡고 막 이런 거 안 한단 말이야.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 정도로. 그러니까 명사냐, 형용사냐, 부사냐 요 덩어리로만 구분하셔도 괜찮아요. 됐습니까? 오케이? 가볼게요. 그러면 so 그래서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put이란 단어 이렇게 보시고요. 어디에다가 in이란 단어, 이게 쌍을 이루는 거죠. 쌍을 이루면 되는 거죠. 오케이? of가 나오면 어떻게 해석합니까? of가 나오면 뒤에 거에 앞에 거 이렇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So 그래서 사람들은 주어니까 은, 는, 이, 가 사람들은 사람들은 뒤에부터 할게요. 작은 것부터 가는 거니까. 오케이? 작은 거부터 to drown the small insect, 그 작은 곤충을 익사시켜 버리기 위하여, 익사시키기 위해서 물의 양, 물동이, 그 물그릇이죠. 물의 그릇에다가 their bed, 그들 침대의 다리를 넣었습니다. 이해되시죠? 침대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너희가 이렇게, 어이구, 사람이 왜 이래.
이렇게 자잖아? 그죠? 이렇게 자죠. 그림은 이해해. 어쩔 수 없어. 이렇게 <laughs> 잠을 자잖아. 그죠? 이때 이 곤충, 이- 이들이 생각은, 이들의 생각은 에, 와가지고 문다. 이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생각한 거야? 그래. 옛날에 그 고성을 보면 옆에 해자를 파가지고 적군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막았지. 뭐 이런 생각을 했겠지. 그지? 해자 뭔지 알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자를 만든 거 아니야? 작은 해자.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여기다 물을 채워놓으면 얘, 얘 기어오다가 여기서 빠져 죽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죠. 바보들. 아무튼 뒤에 가보니까 unfortunately 여기부터 조금 올려서 볼게요. 본인들 해석한 거랑 맞춰보세요. Unfortunately, mosquitoes loved these small ponds. 이건 문장 쉬우니까 불행하게도 불행하게도 모기들은 이러한 작은 웅덩이를 사랑하였습니다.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거는? They actually laid their eggs there, right beneath the victims they would bite next. 이렇게 묶어야겠죠? 자, 어, 이거 해석할 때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잘 봐봐. 순서를 잘 보세요. 그들은 주어, 그들은 그들이, 오케이? 그들은 그들이 다음번에 물 희생자의 바로 아래 그곳에 그들의 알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해석이 되게 자연스러워져요. 해석을 쓸 때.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이렇게 되죠. Conjunction 접속사입니다. 오케이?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을 때 해석하면 주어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동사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한국어스러워요. 이해돼요? 어떤 말인지? 자, 나는 그녀가 용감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죠. 그래서 이 해석도 이렇게 하면 되게 자연스럽다고요. 그들은 그들이 다음번에 물 희생자 바로 아래의 그곳에다가 그들의 알을 낳았습니다. 오케이? 이게 자연스럽다고요. 그렇죠? 오케이? 다음 가볼게요. People also believe that malaria was caused by something harmful in the air. 똑같이 한번 해볼게. 사람들은, 사람들은 또한까지 할게요. 사람들은 또한 말라리아가 By something harmful in the air. 이거 뒤에 수식어구부터. 그러니까 항상 작은 것부터 처리하는 거야. 사람들은 말라리아가 공기 중에 있는 something harmful, 해로운 무엇인가에 의해 야기되어진다 라고 믿었습니다. 됐어요? 자연스럽게 해석되죠? 다음, hence, 그러므로 the name malaria, which means bad air. 오케이? 요거 아까 이제 그 제가 설명해 줬었는데요. 요거 컴마 다음에 which 썼죠? 컴마 다음 which 쓰면 추가적인 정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말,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말라리아라는 이름은 이름은 which means bad air. 말라리아라는 이름은 which means bad air. bad air를 의미합니다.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해석만 잘 기억해 두시고 혹시라도 본인 해석한 거랑 조금 틀리거나 하면은 고쳐 써놓으세요. 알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갈게요. Are animals righties or lefties? 요거는 간단하니까 여기 동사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죠. 이렇게. 동물들은 왼손잡이일까요? 오른손잡이일까요? 이거죠. 너무 쉽습니다. 넘어갈게요. It seems like an absurd question, but scientists have discovered that animals, like human, actually do favor one side for certain task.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은 논리로 한번 해볼게요. 다만 조금 다른 건 등위 접속사는 등위 접속사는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그냥 쭉 연결되는 거야. 등위니까. It seems like an absurd question. 그것은 오케이? 그것은 그것은 이상한 질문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좀 이상한 질문처럼 보이지만 과학자들은, 잘 봐봐. 과학자들은 like human, 인간처럼 동물이, 오케이? 동물이 for certain task, 작은 것부터 간다 그랬으니까 특정한 과업들에 대하여 한쪽 면을 한쪽 면을 한쪽 측면이죠. 한쪽 측면을 실제로 선호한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됐어요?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되죠. 그것은 이상한 질문처럼 보이지만 과학자들은 인간처럼 동물들이 특정한 일에 대해 한쪽 면을 실제로 좋아한다, 선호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아까 말했던 그 순서대로 쭉 가죠. 한 번 더 가볼게요. For instance. For instance는 뭐 당연히 아셔야 돼요. 이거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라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the scientists found toads that had tape stuck to their backs usually use their right fore, uh, forepaw to get it off. 그렇죠?
우리 첫 번째 지문에서는 그 가의 일 번 있잖아. 거기서 우리 외울 거 하나 있었죠. 우리 요거 외웁시다 라는 문장이 있었잖아. 오케이? 그 문장 외웠던 것처럼 두 번째 지문에서는 여기를 외우세요. 요 문장 있잖아. 요 문장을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지문에서는 여기를 암기하세요. 오케이? 왜냐면 문법적인 부분이 너무 많아요. 여기는 문법이 되게 많이 들어있는 문장이기도 하고 구조도 조금 복잡하고 막 이렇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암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문장, 문법을 다 이야기하진 않을 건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That had tape stuck to their backs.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끊어지는 거잖아. 그럼 얘가 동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됐죠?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배- 오늘 배운 거대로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오늘 배우는 거대로 한번 해보면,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과학자들은, 과학자들은, 어, 얘로 가야 돼요? 얘보다 더 작은 게 있죠? 얘가 더 작아요. 이해됩니까? 어떤 말인지? 자, 과학자들은, 근데 얘보다 더 작은 애가 있네요? 여기요, 이요. 오케이? 절보다 더 작은 게 구잖아요. 오케이? 과학자들은 그것을 떼어내기 위해서, 떼어내기 위해서, 어, 잠깐만. 음, 아니다. 얘는 얘에 붙는 거, 미안해. 여기에 붙는 거구나. 여기부터 하는 게 맞겠네요. 쏘리, 미안. 자, 과학자들은 to their backs, 추가 정보부터 그들 등에, 그들 등에 요 구조 때문에 외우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여기 때문에 테이프가 들러붙여져 있는 stuck, 과거분사, 수동, 이해되시죠? 테이프가 그들 등에 붙여져 있는, 붙여져 있는 그 두꺼비 가. 오케이? 두꺼비 가. To get it off. 그것을 떼어내기 위해서. 떼어내기 위해서 their right paw, right fore paw. 그들의 오른쪽 앞발을 이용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머릿속에 계속, 그러니까 봐봐, 우리 이과, 이과 많잖아, 너희들 중에. 어? 나 수학 좋아합니다. 이런 사람 많잖아. 그러니까 괄호를 열고 닫고라고 계속 생각해주면 돼요. 어, 얘의 짝은 누구야? 얘의 짝은 누구야? 얘 짝은 누군데? 이렇게 점점 좁혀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시 해서 해석, 자기 해석 틀린 사람들 써놓으세요. 예를 들어서 깔끔하게 써놓으세요. 예를 들어서 과학자들은 그들 등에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두꺼비가 그것을 떼어내기 위해 그들의 오른쪽 앞발을 보통 사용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됐습니까? Crows like to watch with the right eye when grasping object in their claws, and humpback whales prefer to surface, uh, surface right side up when capturing prey. 됐죠? 여기서 보니까 어디서 잘라줘야 되냐? 한번 잘라야 되는 게 여기서 한번 자릅시다. 오케이? 여기서 한번 구분을 해줘야겠죠? 왜냐면 앞에는 까마귀 얘기고 뒤에는 이제 혹등고래 뭐 얘네들에 대한 얘기니까 한번 잘라주는 게 좋겠죠? 자, 근데 아까 and나 or, and, or, but 등위 접속사는 그냥 쭉 연결한다 그랬잖아. 그럼 앞부분 따로 해석하고 뒷부분 따로 해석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앞부분 먼저 해석할게요. 어, crows like to watch with the right, uh, right eye when grasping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봐봐. 여기서 when grasping object in their claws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는 거죠. 오케이? 종속절이잖아. 그럼 해석 이렇게 하면 되겠네. 까마귀들은 까마귀들은 근데 여기 주어가 없잖아. 원래 주절 주어, 종속절 주어, 종속절 동사, 주절 동사 이런 순서였었잖아. 오케이? 근데 여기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얘가 얘겠지. 한국 사람들은 이게 더 이게 더 익숙해. 왜냐 한국어는 주어 생략을 엄청 많이 하잖아. 오케이? 한국어는 이중 주어도 허용하고 주어 생략도 많이 하고 막 이런 특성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린 더 이게 익숙해. 그래서 까마귀들은 까마귀들은 in their claws, 추가 정보부터 in their claws, 그들의 발톱으로, 오케이? 발톱 안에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그들 발톱 안에 어떤 물체를 움켜쥘 때, 오케이? 다시 까마귀들은 그들의 발톱 안에 어떤 물체를 움켜쥘 때, 그때 with the right eye, 그들의 오른쪽 눈으로 보는 것을 선호합니다. 좋아합니다. 됐습니까? 다시 해석해 줄게요. 까마귀들은 까마귀들은 그들의 발톱 안에 물체를 움켜쥘 때 그들의 오른쪽 눈으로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한번 봐봐. To watch 나왔죠? 이 to watch 누구 뒤에 나왔어요? like란 동사 뒤에 나왔습니다. 그 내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한 거야. 명사잖아. 아까 그랬잖아. 명사 뭐뭐 하는 것. 형용사는 뭐뭐 하는, 뭐뭐 한 이런 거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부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했으니까 뭐뭐 하는 것 이라고 하면 되죠. 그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좋아하고 하면 되겠죠. 까마귀들이 보는 것을 좋아하고. Humpback whales prefer to surface right side up when capturing prey. 똑같은 거죠. 좋아하고 humpback whales는 혹등 고래는 다시 여기부터 가야겠죠? 먹이를 포획할 때 어, to surface right side up, 오른쪽 면을 위로 표면에 나오는 것을 선호합니다.
맞아요. 다시 해석할게요. 까마귀들은 그들의 발톱 안에 물체를 움켜쥘 때 그들의 오른쪽 눈으로 보는 것을 좋아하고 혹등고래는 먹이를 포획할 때 오른쪽 면을 위로 표면에 나오는 것을 선호합니다. 됐습니까? 다음 문장. Why do such preferences exist? 왜? 도대체 왜? Such, 이 such라는 단어는 해석할 때 그러한, 뭐 그런 이렇게 정도 해석하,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머릿속에 such 하면 뭐가 나와? such 어형명 이거 나오잖아. 그렇게도 뭐뭐한 명사 이런 거죠. 그렇게도 뭐뭐한 명사. 그죠? 그러니까 뭐야? such preference 있으니까 그러한 선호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한 선호는 주어니까 은, 는, 이, 가. 그러한 선호는 why exist? 왜 존재하는 거죠? 이런 거라고. 그러니까 한국어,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 외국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이 이제 한국어 공부하거나 할 때 어, 제일 많이 틀린 게 뭐예요? 조사를 그렇게 많이 틀려요. 근데 우리 사실 이제 우리들도 이렇게? 우리도 모국어로 다 한국어를 쓰잖아. 우리도 말 실수할 때 가장 많이 틀린 게 조사예요. 그러니까 한국어의 조사가 쉽지 않아요. 근데 그 한- 조사를 정확하게 붙여놓으면 의미 파악이 되게 편해져요. 오해 여지가 사라진단 말이야. 알겠죠? 여기 주어니까 그러한 선호도는 왜 존재합니까? 됐죠? 다음 문장. According to biopsychologist William Hopkins, for animals and humans alike, the nervous system is more sufficient if the two halves of the brain assume separate functions. 자, 어디서 한번 자를까요? 여기서 한번 잘라주면 되겠죠? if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 추가 정보부터 합시다. 동물이나 인간이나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유사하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동물이나 인간이나 유사하게 the nervous system, 신경계는 신경계는 오케이? 신경계라고 하면 될까요? 신경 시스템? 신경계 맞죠? 신경계는 계는 만약에 만약에 the two halves of the brain, of가 나오면 어떻게 해석해라? 뒤에 거 옆에 거 이렇게 하라 그랬죠. 뇌의 두 개의 반구가, 오케이? 좌반구 우반구, 뇌의 두 개의 반구가, 어, 이게 일 번이네. 두 개의 반구가 separate functions, 분리된 기능을 상정한다면 상정한다면 어디 갔니? More sufficient, 보다 효율적이다 라고 합니다. 효율적입니다 라고 하면 되는 거죠. 이 사람에 따르면. 됐죠? 다시 해석할게요. Biopsychologist, 생물 심리학 맞나? 생물 심리학? 좀 어색하지 않냐? 생물 심리학? 생물 심리 생물 심리학이란 말이 있나? 생명심리, 아, 생명심리 더 이상한데? 아무튼 biopsychologist. 야, 이거 생물심리학이라 그래? 이거 한번 찾아보겠네. 생물심리학 어색하지 않냐? 어, 나만 어색해. <laughs> 자, 생물심리학자 윌리엄 홉킨스에 따르면 따르면 동물이나 인간이나 유사하게 신경계는 만약, 그러니까 아까랑 살짝 달라지는 게, 아까랑 조금 달라지는 건 when이라고 했을 때는 when은 그냥 주어가 동사했을 때 이렇게만 했잖아. 아까는. 오케이? 근데 너무 당연한 거야. 왜냐면 너희가 외울 때 when은 뭐뭐 할 때라고 외우잖아. 근데 if는 어떻게 외워? 만약 뭐뭐라면 이렇게 외우잖아. 그러니까 만약을 앞에 붙여주는 게 맞는 거야. 이해되시죠? 오케이? if의 특성이니까. 다시 가볼게. 생물심리학자 윌리엄 호킨스에 따르면 인간이나 동물이나 유사하게 신경계는 만약에 뇌의 두 개의 반구가 분리된 기능을 상정한다면 보다 효율적인 것입니다. 오케이? 뭐 라고 말했다 라고 하면 조금 더 예쁘긴 하겠지만 어쨌거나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If you want to peel a banana, you need one hand to hold the banana and the other to take the peel off. 됐죠? 자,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잘라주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다고 종속절이 되는 거잖아. 오케이? 해석은 이렇게 되겠죠. 당신은 당신은 만약에 당신이, 사실은 근데 이렇게 하면 더 어색하긴 해요. 당신은 만약에 당신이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한국어 더 한국어스럽게 하려면 만약에 당신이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왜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한국어는 주어 생략 많이 하니까 안 써도 되는 경우는 진짜 많이 안 쓰거든요. 생략 되게 많이 하거든. 그래서 어, 당신은 만약에 당신이 바나나를 바나나 껍질 벗기는 것을 이렇게 하면 되죠. 오케이? 명사니까 바나나 껍질 벗기는 것을 원한다면 원한다면 어, to hold the banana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봐봐. 이 to부정사 뭐 하고 있어요? 얘는 명사야, 형용사야, 부사야? 형용사야. 됐죠? 맞아요? 오케이? 바나나를 붙잡을 one hand와, 오케이? 와 껍질을 벗겨낼 the other, 또 다른 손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다시 예쁘게 해석해 볼게요. 당신은 만약 당신이 바나나 껍질 벗기는 것을 원한다면 바나나를 붙잡을 한 손과, 한 손과 껍질을 벗겨낼 또 다른 손을 필요로 합니다. 됐죠? 오케이? 아까 계속 그 순서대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계속 갈게요. If both sides of the brain have to focus on both activities, you're not being very efficient. 됐습니까? 자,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잘라줘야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당신은 만약에 뇌의 두 면이, 두 면이 focus on both activities, 두 가지 활동에 집중을 해야만 한다면, 오케이? 해야만 한다면 굉장히 효율적이지는 않은 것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계속 그 순서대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그럼 봐봐. 너희가 집에 가서 아, 이거 한 번 더 해줄까요? 자, 받아 쓰세요. 그냥 못 쓴 사람들은 쓰세요. 음. 당신은 만약에 뇌의 두 면이 두 행동에 집중해야만 한다면 굉장히 효율적이지는 않은 것입니다. 됐죠? 오케이? 굉장히 한국어스럽잖아요. 이렇게 연습을 하시라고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봐봐. 어, 하다 보면 이런 게 있다. 본인들이 쓴 해석이랑 되게 비슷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완전 달라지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요. 오케이? 내가 맞아요. 당연하잖아. <laughs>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맞아. 어? 내가 하는 게 맞아. 나 이거 전공했어. 그래서 <laughs> 이게 맞아요.